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 첫 월요일에 인사드리는 일곱 시 오늘 제주의 한승훈입니다. 자, 오늘 다짐과 기대를 안고 하루를 시작한 분들 많으실 텐데요. 지난 십이월 이십팔일 미국의 수도 워싱턴 한복판에서도 희망과 다짐을 되새기는 의미 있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바로 사삼 국제평화합창제인데요. 제주 카톨릭 소년소녀 합창단의 평화의 목소리가 세계를 향해 울려 퍼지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이 같은 작은 울림이 모여 새해에는 사삼 특별법 개정안 처리와 함께 또 사삼의 세계화를 앞당기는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럼 일곱 시 오늘 제주에서 준비한 주요 소식부터 만나보시죠. 케이비에스가 해외 다른 지역에서는 공항 시설 확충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고 있는지 심층 취재해 신년 연속 기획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첫 시간 프랑스 사례를 살펴봅니다. 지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라는 말처럼 제주의 콘텐츠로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제주 밴드 사우스 카니발을 신년 대담에서 만나봅니다. 새해 많은 분들이 소망하는 가장 큰 목표는 무엇일까요? 신년 기획으로 도민들의 새해 소망과 계획을 들어봤습니다.